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와, 안녕하세요. 저 현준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합니다. 오늘의 브이로그는 제가 내일 십이월 이십구일 날 청주시에 있는 한 고등학교에 가서 디자인 멘토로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학교 학생들과 무드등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제 왔어요. 음, 그래서 한번 여기서 열어보고 샘플 만드는 걸 뭐 카메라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짠! 어머! 일단 흰 색깔 마커, 이게 받침대, 엘이디, 자, 붓, 펜, 알코올 패드, 판. 아크릴 판이 여분으로 하나가 더 들어있어가지고 어, 하나를 실수를 해도 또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어, 도면! 도면까지 이렇게 다 나와 있어서 처음 하시는 분들도 되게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실제로 해볼게요. 설명서에 이렇게 도면이 있거든요. 도면에서 한번 정해서 샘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예쁠 것 같습니다. 오, 됐다. 이거 이렇게 뜯은 다음에 뒷면도 똑같이 뜯습니다. 짠! 이걸로 긁으면 돼요. 한번 긁어볼게요. 짠! 이렇게 불빛을 비추면 무드등이 됩니다. 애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오. 이제 집 밖에 나왔습니다. 멘토를 하러 갑니다. <laughs> 멘토를 하러 고등학교에 가는데 어, 이제 지금 여섯 시예요. 여섯 시 나왔는데 아직도 하늘에 달이 떠 있네요. 어, 그러면 우리 한번 같이 가봐요. <laughs> 밖에 엄청 깜깜합니다. 아, 머리를 다 안 말리고 나와가지고 머리가 얼고 있어요. <laughs> 또 달이 떠 있어요. 이거 봐봐요. 와, 초승달이다. 이야. <laughs> 자, 학교 도착해서 교감 선생님께 인사드리러 갑니다.
오늘 제 자리입니다.
다른 어떤 것도 생각하지 않고 오직 피해자를 해치고자 하는 욕구에만 전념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자, 참여자 우리 누가 해야 돼요? 참여자 명단. 아크릴 무드등 참여자 명단 누가 해요?
미술 관리.
미술실 관리. 아이고, 맞아 맞아. 네, 미술실 관리도.
저는 오늘 강민이와 형석고등학교 온라인 반탄축제의 진행을 맡은 박성현이라고 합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축제를 본격적으로
어, 여기가 제가 오늘 이 아크릴 무드등을 만든 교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샘플을 영상 찍을 때 만든 거 말고도 이렇게 좀 많이 만들었는데 친구들이 보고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수량은 되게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자, 앞에 있어야 돼. 박스들이 있어야 돼. 어, 대학생 오빠 멘토를 초청을 했어요. 강현준 학생입니다. 박수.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현준입니다. 나이는 나이 몇 살 같아요, 저?
스무 살!
어? 진짜요? 스물여덟 살이에요. 아크릴 무드등 만들 건데 쉽게 할 수 있는 거라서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와.
네. 또 아크릴 판이랑 도안이 이렇게 있는데 도안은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를 골라서 해도 되고. 재밌어요?
네.
<laughs> 여기는 학교에 엘리베이터도 있습니다. 이제 급식을 먹으러 갑니다. 구 년 만에 먹는 고등학교 급식이에요. 마침 오늘 급식 메뉴가 되게 맛있는 거라고 해서 기대가 된, 되네요. <laughs>
야, 일 번 빨리 내려와.
그 뭐 점 이런 것들 표현을 해보고 아 내가 이게 가능하겠다 하면 이제 두 번째 지금부터 마카 쓰지 말고 불투명해 보이지만 이 비밀을 원래 테이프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이제 참고용으로 있는 거지 뭐 그대로 안 해도 되고 요소들이 너무 많으면 몇 개 빼도 되고 니들이 가지는 작품인데 니네 맘대로 해도 되지. 평가받는 거 아니니까.
시작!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와, 오늘 오늘 재밌었어요?
네.
얼마나 재밌었어요?
많이.
Bye. Bye. Bye.
내일 아침에 얘기해.
안녕, 정든 교실아. 안녕. 네, 오늘 수업이 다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 동영상이에요? <laughs> 고생 많았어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